그런 거 궁금하세요?
왜요?
예.
<laughs> 궁금하세요?
예?
네.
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제가 자꾸 이제 입지가 좀 좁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제 분량을 챙기기 위해서 제가 직접 발명한 코너 채의준의 채가 혼자서 다 해먹는 알짜 상식.
오.
그러다 체해요. 진짜 다 먹다가 진짜.
아유. 아이고.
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음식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먼저 남녀노소라면 정말 누구나 좋아하는 감자칩 아시죠?
나 너무 좋아.
어제도 먹었어요.
영화 보면서 먹고 막 맥주랑 같이 해가지고 먹으면 정말 이 환상의 궁합, 이 감자칩
너무 좋아요.
멈출 수 없어.
이게 그렇죠.
짤한.
멈출 수가 없어.
어떻게 발명된지 혹시 생각되는 게 있으세요?
저 정답 알아서.
저도 알죠.
예.
그래요?
아니 근데 이거 정답을 말하면 알아요.
진짜 알아요?
근데 최 변호사님이 너무 열정을 가지고 코너를 준비했네. 그 재를 확 뿌리는 거잖아요.
정답이 뭔데요?
한번 뿌려주세요, 제 좀. 네.
진짜 얘기해요?
정답이 뭔데요?
아, 지금 제가 할게요.
<laughs> 자기 역할 뺏길까 봐.
진짜.
정답!
아니, 살짝만 얘기해 주세요.
<laughs> 정답! 네.
어떤 거요?
아니 그 레스토랑에서 손님이 계속 감자를 얇게 해달라 얇게 해달라 하니까 요리사가 열받아가지고 아주 그냥 조사버려야 되겠다. 최대한 얇게 했더니 너무 맛있다고 해서 그게 요리가 된 거야.
맞아요?
아니에요.
맞아요?
무슨
맞아요?
맞아요?
손님이 뭐, 손님.
아 진짜 맞아.
에이.
자, 두 번째 상식.
아니에요.
아, 얘기해줘.
맞아? 이게 맞아요?
얘기해줘, 얘기해줘.
이게 맞아요?
두 번.
정확하게 얘기해줘봐요.
자,
이게 맞아요?
언제 어디서 일어났던 일이에요, 이게?
때는 이제 1853년에 뉴욕 아시죠? NY 뉴욕에 조지 크럼이라는 요리사가 있었는데요. 어느 날 이 조지 크럼에게 손님이 아주 그냥 진상 손님이었었던 거죠.
저같이.
네. 와가지고 막 짜증 내면서 컴플레인 엄청 넣은 거예요.
아유.
감자가 왜 이렇게 두꺼워?
그러니까요. 원래 이제 예전에 우리가 흔히 프렌치 프라이라고 하죠. 그 감자튀김이 있었는데 그 감자튀김이 아, 왜 이렇게 두껍게 했냐 이렇게 자꾸 이제 컴플레인을 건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요리사가 화가 나니까 그래 한번 내가 한번 얇게 해줄게 가지고 최대한 얇게 썰어가지고 튀겨서 줬는데 그게 바로 이 감자칩이 된 거예요.
그게 맛있다. 와. 맞네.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?
이야.
떠도는 글들을 잘 봐요.
아, 먹는 거에 대한 기원 이런 거를.
네.
예.
와, 너무 신기하다.
이야.
이 코너, 이 뭐 최고의 알짜 상식도 오늘이 마지막 코너가 됐군요.
다 알고
하네요.
지금까지 최고의 알짜 상식이었습니다.
근데 알짜 상식 다 알고 계셨네.
<laughs> 네.